대박 상권만 찾다 망하는 초보 창업자들 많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게 맞는 상권이죠. 자, 오늘은 초보 창업자가 노려야 할 상권을 콕 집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방대장 민쿡입니다. 자, 저번에 들어가면 안 되는 상권 영상을 올려드렸죠. 오늘은 그 반대로 초보 창업자가 들어가면 대박은 몰라도 망할 확률을 줄여주는 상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외식업은요, 확률 게임입니다. 확률을 높여야지 확정을 지으러 가면 안 돼요. 자, 사업에서 절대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것은 오만함에서 오는 것이고요. 조금씩 확률을 높이는 것이 바로 외식업 성공의 해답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초보 창업자들에게 꼭 맞는 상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A급과 B급 사이의 경계 상권을 말하는 겁니다. 물론 B급에서 C급도 마찬가지고요. 임대료는 B급처럼, 유동인구는 A급처럼 취급되는 상권이 있어요. 분명히. 그게 경계 상권인데요. 평가절하된 상권이 있다는 거죠. 그 상권을 찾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발품을 많이 팔아서 본인의 능력으로 그 눈을 키워가지고 찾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냥 운 좋게 쇠뻑으로 찾는 방법이 있겠죠. A급은 임대료가 너무 높고 B급은 손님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이 경계선에 있는 상권이 있어요. 임대료는 낮고 유입 고객은 확보 가능한 그런 꿀자리입니다. 평가절하된 상가를 꼭 찾으세요. 자, 두 번째는요, 최소 유동인구가 확보된 곳입니다. 유동인구가 없는 곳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상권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유동인구가 또 많아도 무조건 좋은 상권도 아니고요. 우리는 상권과 입지를 동시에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비싸지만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에 가까운 입지를 얻도록 해야죠. 임대료가 싸니까 당연히 유동인구가 적겠지 하는 그런 생각은 금물이에요. 찾으면 나오는 게 상가입니다. 그리고요, 아무리 싸도 유동인구가 너무 없이 사람이 안 다니잖아요. 그런 건 끝난 거예요. 맛있게 해서 찾아오게 했다 이런 거는 오만한 생각이죠. 점심엔 어느 정도의 직장인이 필요하고요. 저녁엔 그래도 거주자들이 오는 동네 주민들이 들락거릴 수 있는 그런 상권이 초보 창업자들한테 좀 안전한 상권입니다. 이 정도 유동이 확보된 곳이 안정적이에요. 자, 세 번째는요, 역세권은 여전히 강합니다. 여러분이 식당을 창업할 때 자신이 좀 없다면요, 꼭 역세권을 찾으세요. 물론 역세권이라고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역세권은 최소의 유동인구를 보장하거든요. 때문에 상권이고 나발이고 다 모른다면 그냥 역세권에서 그냥 창업하세요. 그런 상가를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역세권에서 창업을 하시게 되면요, 칠십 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까 제가 이야기한 그 최소 유동인구를 보장하는 것이 역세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불경기나 외부적인 요인에 강한 상권이 역세권임을 잊지 마세요. 자, 네 번째는요, 직장인도 좀 있고 주거인구도 좀 밀집한 그런 혼합 상권이 저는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상권이 많진 않지만 또 찾아보면 적지도 않거든요. 점심에는 직장인들이 혼밥을 하거나 둘이 같이 먹는 그런 식당, 저녁에는 가족들이 외식할 수 있는 그런 식당, 이게 핵심 키워드입니다. 직장인과 먹고 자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주거지역 있잖아요. 그런 혼합된 상권이 역세권인 경우도 많지만 역세권이 아니어도 그런 상권은 많습니다. 특히 지방은 그런 경우가 많죠. 때문에 점심 매출로 기본 비용을 충당하는 거죠.
인건비라든가 임대료라든가 관리비 같은 걸 충당하고 저녁 장사로 돈을 버는 그런 겁니다. 이게 돈이 되는 구조예요, 식당에서는. 그렇게 하려면 메뉴 전략도 필요하지만 그건 제가 다음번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다섯 번째는요, 전통시장 상권입니다. 전통시장 상권 아시죠? 그냥 시장이에요, 시장. 전통시장. 전통시장 안에서 식당을 시작하는 거, 이것도 사실 좀 안정적이거든요. 그 자주는 아니지만 전통시장 안에서 영업하시는 식당 사장님들 보면요, 대박난 식당들이 꽤 있습니다. 시장 안은 전통적으로 임대료가 일단 낮고요, 유입은 꾸준한 편이죠. 때문에 창업 비용이 부족하거나 전통시장 안에 들어갈 기회가 있는 분이라면 초보 창업자에게는 장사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전통시장에 형성된 권리금은 대부분 받고 나올 수 있는 장점도 있거든요. 매출도 꾸준히 나오고 세금 혜택이나 국가지원 사업 대상 선정 확률도 높죠. 전통시장이라고 얕잡아서는 안 돼요. 지역화폐 사용도 가능하고요. 고정 매출도 있습니다. 무턱대고 중심 상권만 고집하지 않는 게 현명하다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권리금이 있는 것도 무조건 피하지 마세요. 권리금이요, 조건만 괜찮다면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항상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빵원짜리를 빵원에 사는 건 바보예요. 백 원짜리를 오십 원에 사야지. 사는 순간 돈 버는 거예요, 그건. 그래서 권리금 있는 상가를 들어가란 말입니다. 권리금이 있다는 건 이미 장사가 됐다는 자리란 뜻이에요. 살아있는 상권의 증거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 상권을 알고 권리금을 지급해야지, 무턱대고 권리금을 지급했다가는 백 원짜리를 오백 원 주고 사는 셈이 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오늘 초보 창업자들이 들어가면 성공 확률이 높은 상권을 말씀드렸고요. 자, 여러분, 초보 창업은요, 모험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제 옛날하고 달라요. 성공을 보장받으려 하지 마세요. 확률을 높이려 해야 됩니다. A급보다는 에이비 경계, 역세권, 전통시장, 이 조합이 여러분들의 실패 확률을 확 줄여줄 겁니다. 오늘 도움 좀 되셨나요? 그럼 뭐 한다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당신에게 맞는 상권을 찾고 있다면 댓글로 상권을 남겨주세요. 민쿡이 직접 분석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주방대장 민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